자, 세계 최대 결제 시스템 제공업체 베리폰, 비트페이와 파트너십을 통해 암호화폐 결제 지원 계획. 이 기사가 상승장 때 나왔으면은 요거 한 십 퍼센트짜리인데 그냥 뒤집어지는 기사인데 하락장 때 터져서 좀 아쉽습니다. 자, 얘네가 어떤 회사냐? 베리폰, 비트페이랑 해가지고 뭐 주요 소매점이나 암호화폐 결제 가능한데, 베리폰이 어떤 회사냐면은 우리 한국으로 따지면은 자영업자분들이 있죠. 뭐 음식점이라던가 아니면 뭐 이런데 뭐 다이소라던가 카드 결제하는데 카드 단말기가 필요하죠. 그 미국의 한 삼천육백만 개 기계를 단말기를 보급한 게 얘네 베리폰이라고 합니다. 뒤집어진 회사예요, 얘네. 미국 규모가 카드 단말기 회사에서. 근데 카드 단말기로 앞으로 이제 비트코인 미국 내 결제가 도입이 된다는 소리입니다. 자, 뭐 이십 년도 말에는 이천삼백 개 기업밖에 비트코인 결제를 수락하지 않았는데, 자, 그러면서 베리폰은 삼천육백만 개의 포스 장치를 운영하고 백억 개 이상의 거래를 처리하고 연간 삼천오백억 달러 거래량, 일 년에 사백사십조 거래한다는 겁니다. 자, 비트페이 씨이오에서 뭐 정기적으로 가맹점이 암호화폐 거래를 처리할 수 있고 수백만 명의 암호화폐 사용자가 스마트폰에 활용하고자 하는 블록체인 지갑을 갖고 있다는 사실. 지금 다 블록체인 암호화폐 지갑을 핸드폰 앱으로 다 갖고 계시죠? 웬만한 사람들. 자, 그리고 신용카드에 소비자 지출하고자 하는 신뢰를 할 수 있는 모바일 앱으로 바뀌었고 뭐 이런 식으로 합니다. 여기서 또 뒤집어지는 거. 가능 코인, 결제 가능 코인이 있는데 누구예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도지코인 합니다. 비트코인 캐시까지 우리 세 개, 세 개 들어가죠. 비트코인 캐시 제가 기사로 따로 안 달아드려도 계속 나오죠. 흥분했네요. 계속 나와요. 비트코인 캐시 요거. 그만큼 중요하다. 제가 따로 말씀 안 드려도 뒤집어지는 거. 비트코인 캐시는 왜 이렇게 기사가 없어요? 왜 방송에서 안 달아주세요? 왜 안 그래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 거 실시간 방송 보면은 비트코인 캐시 얘기 나오면 안 돼요. 실시간 방송을 안 봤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비트코인 캐시 다 들어간다. 어디든. 개나 소나 다 들어가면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까지 들어가. 라이트코인 참 우리 라이트코인 그 씨이오 얼굴 봤죠? 불쌍하게 그 생기신 거 가슴이 아픕니다. 자, 그래서 솔루션에 지갑이 적용이 되는데 블록체인컴이랑 뭐 비알디, 메타마스크, 비트페이 지갑이 연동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실제 결제되는 거 변동성도 방지하고, 자, 이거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요거 기사가 상승장 때 나왔으면은 최소한 십 퍼센트짜리인데 참 안타깝습니다. 베리폰, 비트페이에서 미국 전역 비트코인 결제 도입한 거, 미국 전역에 삼천육백만 개 단말기를 깔아놨다는 겁니다. 그리고 백억 개 이상 거래. 거래가 백억 개가 넘었다고 해요. 연간 사백오십 조의 거래되고. 뒤집어집니다. 그냥 한국 뭐 단말기 회사 이런 것들을 비교하시면 안 돼요. 베리폰, 미국 카드 결제 포스기 회사, 사용하는 코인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뭐 라이트코인, 도지코인, 제미니 뭐 이런 애들, 코인이슈 포트폴리오 이외의 코인들은 예, 힘이 빠지죠. 어질어질합니다. 자, 결제 금액 표시를 하는데 이페이, 뭐 블록체인컴, 비알디, 메타마스크랑 연동이 된다고 합니다. 이게 어떤 식으로 거래가 되냐면, 우리가 이제 미국인이야. 미국, 어, 다이소를 가서 쇼핑을 하러 갔어. 내가 오늘 월급을 받아서 기분이 너무 좋아. 미국 다이소를 가서 아, 오늘 한 뭐 만 원어치 한번 사볼까? 쇼핑을 하러 갔어. 가서 이제 내가 물건을 고르고 요거를 이제 결제를 하려고 해. 그렇게 되면 이제 물건을 그 딱 찍으면 바코드를 찍겠죠. 그럼 뭐 꼬리빗 해가지고 뭐 이천 원 딱 찍혀. 찍히면 거기서 디지털 지갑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디지털 지갑을 선택해서 내 블록체인 그 비트코인이 메타마스크에 들었어. 그럼 메타마스크를 선택하고 선택하게 되면은 그 원하는 암호화폐를 선택하는 겁니다. 비트코인으로 결제할지 뭐 비트코인 캐시로 할지. 비트코인으로 할래. 비트코인 선택해. 그렇게 되면 큐알코드를 스캔할 수 있어요. 핸드폰에 큐알코드 딱 갖다 대면 결제 완료. 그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카드 결제랑 뭐 별반 차이 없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그 판매점 대리점에서 판매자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어. 정산 지급받을 거를 암호화폐로 받을 건지 아니면 달러로 받을 건지. 그래서 암호화폐로 받으면 어, 나 비트코인으로 받을래. 그래서 비트코인으로 받고, 달러로 받고 싶어 달러로 받는 거고. 이해 가시겠죠? 그렇게 하는 거고. 그리고 만약에 내가 다이소 가서 요 꼬리빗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어, 환불할래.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환불하면 내가 샀을 때 그 결제했던 암호화폐 금액만큼 돌려받는 구조라고 합니다. 내가 꼬리빗을 영 점 이 비트코인에 샀어. 그럼 환불도 영 점 이 비트코인으로 받는 거예요. 영 점 이 비트코인이면 가격이 오르든 떨어지든 그런 거 상관없이 내가 썼던 암호화폐만큼 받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좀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왜? 내가 결제를 했는데 집에 가서 다음날 봤는데 비트코인 가격이 폭등했어. 아, 너무 아까운데? 이거 빚을 이거 한 네 개, 다섯 개 살 수도 있는데 안 되겠다. 환불해야겠다. 그거를 악이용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다시 다이소 가가지고 환불하고 돌려받고 빚도 막 뭐 써, 써가지고 막 재활용해버리고. 그래서 그런 것들은 보완해야 될 점입니다. 비트페이 파트너십. 우리 애플에서 애플페이 있죠. 애플페이에서 비트코인 결제를 사용 가능하게 나온다고 얼마 전에 기사에 나왔죠. 근데 그 애플 지갑에 추가할 수 있는 게 누구다? 비트페이 카드를 통해서 추가할 수 있다. 파트너십이 맺어 있습니다. 애플페이랑 비트페이랑. 자, 미국 매그넘 부동산 그룹 주요 자산관리사 Crypto 포테이토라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뭐 부동산 이렇게 거래도 하고 뭐 그런 거래 대금을 비트페이로 결제를 한다는 겁니다. 미국에서도 부동산 대금을 도지코인으로 결제한다는 기사가 나왔었죠, 전에. 자, 전자상거래 포털 샵 닷 컴. 여기서도 비트코인이랑 알트코인을 이용해서 비트페이로 결제를 한다고 합니다. 비트페이 얘네들도 파트너십이 굉장히 많고 뒤집어지는 회사입니다. 얘네랑 지금 베리폰이랑 합작을 해서 미국 전역에 단말기 비트코인 결제 도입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미국 오십 개 주에서 이렇게 비트코인 단말기로 결제하게 되면은 그냥 끝나는 겁니다. 비자 카드고 뭐고 그냥 다 끝장나요. 그렇게 해서 그게 대단한 거다. 요거 뒤집어지는 기사다. 근데 때를 잘못 만났죠. 시장을. 장을 잘못 만났다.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